네, 이번에는 어, 고려대 편입 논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려대 편입 논술은 어, 연대나 경희대보다는 좀 늦게 출발한 면도 있고요. 어, 그 다음 문제 유형도 어, 최근 들어와서 갑자기 변경됐습니다. 어, 특히 어, 이천십구 년도 말, 즉 이천이십 년도 편입 논술에서 문제 유형이 두 문제에서 한 문제로 어, 변화가 됐는데요. 이렇게 문제가 급격하게 변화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숙지를 하고 어, 고려대 편입 논술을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가장 크게는 두 문제에서 한 문제로 줄었고, 어, 시험 시간은 어, 팔십 분에서 육십 분, 즉 한 시간으로 줄었는데요. 실제, 어, 문제 한 문제이긴 하지만 육십 분 안에 어, 개요 작성과 답안 작성 그리고 퇴고까지 하는 데 있어서, 어, 결코 만만치 않다. 이제 그런 면에서 좀 여러분들이 긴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문제 유형이 심플하고 그다음에 제시문 내용이 그렇게 어렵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고려대 논술이 이전보다는 좀 더 쉬워졌다. 그러니까 준비만 잘 하게 되면은 충분히 우리가 더 쉬운 문제로 인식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고려대 논술의 변화에, 어, 적응하는 데 있어 가지고 크게 뭐 어렵다거나 이렇게 볼 수는, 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름대로, 어, 고려대 편입논술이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 편입논술의 전형 자체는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 거기에서 논술 문제만, 어, 팔십 분에서 육십 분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이전에 두 문제 세트형, 즉 연세대 경희대와 같은 두 문제 세트형에서 고려대가 이번에는 독자적으로 시간을 줄이면서, 시간을 줄이면서 동시에, 어, 여러분 체크를 해야 될 게 시간을 줄이면서 동시에, 어, 문제가 두 문제에서 한 문제 독립형으로, 어, 바뀌었다. 이것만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어, 연세대와 마찬가지로 고려대도 단계별 전형입니다. 그래서 일 단계에서 논술 백 퍼센트로 삼 배수를 나름대로 통과를 시켜서 그 삼 배수를 가지고 이 단계에서 논술 육십, 어, 그 다음에 서류 이십, 면접 이십을, 어, 보게 됩니다. 특히 이제 고려대가, 어, 연세대와 확연하게 좀 다른 부분이 뭐냐면, 연세대는 일 단계를 통과해야지만이, 어, 서류 전형을 갖다 할 수 있게 되는데, 고려대는, 어, 편입 논술 지원하면서 동시에 서류를 갖다 접수한다는 거죠. 그래서 연대보다는 고대가 미리, 어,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나 서류를 갖다 좀 준비해 놓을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면접도, 어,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 전형은 없고 학-, 학사 편입만 있는데, 어, 고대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학사 다 면접이 있다는 거죠. 이것도 좀 차별화된 요소로 여러분들이 좀 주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 공인용어도 연세대와 굳이 비교를 한다면 좀 차별이 됩니다. 일단은 같은 면에서는 응시 자격 부여. 그러니까 이거는, 어, 점수가 일정 수준만 넘게 되면은 뭐 만점과 그 다음에 컷 점수에 걸린 사람이랑 크게 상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자격만 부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격 기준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서 학과별로 조금씩 다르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텝스는, 어, 이렇게 오백육십육부터 칠백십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이제 연대와 확연하게 다른 부분이 뭐냐면 연대는 토익을 포함을 시키는데, 어, 고대는 토익은, 어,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토익을 준비를, 어, 안 했을 경우, 그 다음에 했을 경우, 어, 다시 말하면 고대 같은 경우에는 토익이 아니라 토플 텝스를 준비를 해야 된다는 약간 조금, 어, 어려움이 좀 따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토익도 가능하다면 연고대가 같이 준비가 되는데, 어, 토익을 갖다가 만약에, 어, 토익만 준비를 했을 경우에는 고대를 갖다 지원하는 데서 약간 장애가 될 수 있다. 이제 이런 것 좀 여러분들이 좀 잘 구분해서, 어, 연대 고대 지원하는 데 있어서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죠. 그다음 특징은 모든 학과가 다 영어 성적을 제출해야 합니다. 이거는 뭐 응시 자격 부여이기 때문에 어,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경제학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 어, 논술이 아니라 사회 논술에 해당된다. 이것도 좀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어, 경제학과가, 어, 논술이 아니라 전공 시험이거든요. 근데, 어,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경제학과도, 어, 사회 논술로, 어, 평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 공통적으로 서로의 면접은 다 필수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연세대 같은 경우에 일 단계를 통과해야지만 이 서류를 접수하는데, 어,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일 단계, 어, 원서 접수하면서 동시에 자기소개서를 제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가장 크게, 어, 변화된 부분이 바로 최근에 변화된 부분이 바로 논술입니다. 어, 일반 논술과 사회 논술로 구분되는 것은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 뭐 경희대나 연세대처럼 인문 논술, 사회 논술인데, 어, 고려대는 일반 논술이라고 부르고 있죠. 뭐 언어적으로만 일반 논술일 뿐이지 연세대와 경희대의 인문 논술과 크게 뭐 다른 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가장 큰 특징이 시험 시간이 육십 분으로 기존에 물론 팔십 분도 많지는 않았지만 육십 분이면 굉장히 촉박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다른 대학도 논술이란 거는 어차피 시간과의 싸움이긴 하지만 고대는 특히나 육십 분 안에 효율적으로 시간을 운용하면서 논술시험을 봐야 된다. 이 부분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 다음 문제 유형 같은 경우에는 연세대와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두 문제 세트형을 이루고 있는 반면에 어, 고려대는 한 문제 독립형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고려대가 급격히 논술 유형을 갖다 바뀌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기출문제가 없다고 봐도 뭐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고려대, 어, 두 문제 세트형 문제를, 어, 또 한 문제 독립형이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갖다 좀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 문제 독립형으로 문제를 내는 경우가 대학 입시 수시 논술에서도, 어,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한 문제 독립형과 거의 유사한 형태의 대학 입시 수시 논술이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대학이 바로 어디냐면 한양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고려대 문제를 나름대로 기출문제를 좀, 어, 유사하게, 어, 적극적으로 좀 임하고 싶다, 풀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대학 입시 수시 논술에 한양대 인문 논술을 푸시게 되면 거의 지금 같은 형태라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한양대도 시험 시간은 육십 분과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아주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는, 어, 편입 논술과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어, 고려대 준비, 편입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 새로 바뀐 한 문제 독립형 유형을 대학 입시 수시 논술인 한양대 인문 논술을 갖다 풀게 되면 거의 같은, 어, 유형으로 준비가 가능하다. 이제 중요한 팁으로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에 한번 어떻게 또 볼 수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 구체적인 문제를 통하면 훨씬 더 잘 알 수 있을 텐데요. 실제 이거는, 어, 이번에 변형이 되고 나서, 어, 처음 봤던 한 문제 독립형의 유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이제 제시문까지 명확하게 복귀하는 게 힘들지만 문제는 충분히 복귀가, 어, 가능하죠. 그래서, 어, 한번 살펴보시면요. 어, 왜 고려대 문제를 독립형이라고 하느냐? 바로 이렇게 문제가 한 문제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한 문제밖에. 그래서, 어, 기본적인, 어, 논술의 요약 플러스 자기주장이라는 틀은 유지를 하고 있고요. 단, 어, 연세대와 경희대처럼 두 문제 세트형이 아니라 한 문제 안에 뭐 기본적으로 논제는 뭐야? 두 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시죠. 일에 나타난 세 가지 인본주의를 각각 활용하여 이의 은의 생각을 평가하고, 이게 논제 일이 되겠죠.
그리고 은혜의 관점에서 일의 자본주의적 인본주의를 어, 비판하시오. 어, 해서 기본적으로 어, 평가형 논제와 비판형 논제, 어, 논술 문제가 뭐 아주 논리적이다 제가 이렇게 보긴 힘듭니다. 일반적으로 어, 연세대와 고려대 같은 경우 편입 논술에 대해서 학교 측에서 논리성 아주 뭐, 어, 강하게 좀 논술의 퀄리티를 갖다 높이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상당히 좀, 어, 비판적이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제를 평가하고 또 논제를 갖다 비판하라는 이런 평가형과 비판형, 어, 기존의 논술 수험생들 같은 경우 아주 자주 접할 수 있는, 어, 논술 유형이죠. 그래서 크게, 어, 아주 어렵다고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분량은 천삼백 자입니다. 그래서 육십 분 안에 이 천삼백 자를 갖다 써야 되는데 시간상으로 약간 좀 촉박하다고 느낄 수가 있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논술의 기본기가 좀 어느 정도 탄탄하다고 한다면 크게 무리 없이 풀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회 문제도 한번, 어, 보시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문제는 한 문제 독립형입니다. 이, 삼, 사의 입장을 바탕으로 일의 을국을, 어, 평가하고 논제 일이 되겠죠. 일의 세 국가의 사례를 활용하여 이상적 국가에 대해 논하시오. 어. 그래서 사실상 여기 나와 있는 이 평가형이 요약형이 되는 거고, 여기 나와 있는 이상적 국가에 논하는 게 자기주장이 되겠죠. 그래서 분량도 마찬가지로 육십 분 안에 천삼백 자 내외를 푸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려대는 기존의 논술보다는 훨씬 더 심플해졌다. 어, 그 다음에 논제 자체도 아주 어렵거나 그러진 않다. 하지만, 어, 기본기만 충실하다고 한다면, 어, 육십 분 안에 천삼백 자 내외를 써야 되는 이 시간의 촉박함, 이것만 조금 문제가 될 뿐이지 논술의 기본기가 어느 정도 돼 있을 경우에는 그렇게 부담감을 가지고 풀 만한 논술 문제는 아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편입 논술을 보는 세 대학, 즉 연세대, 어, 고려대, 경희대라고 봤을 때 난이도를 보게 되면 연대, 고대, 경희대였는데 이번에 유형이 바뀐 형태를 통해 가지고 연세대, 경희대, 고려대, 고려대 문제가 가장 좀 난이도상으로 봤을 때는 쉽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연세대 준비를 하게 되면 고려대는, 어, 충분히, 어, 따로 준비를 하지 않고서라도 우리가 준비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이렇게 인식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보게 되면, 어, 문제의 난이도나 유형이나 포괄성을 봤을 때 연세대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이 경희대, 그 다음이 고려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려대를 예전에는 경희대보다는 그래도 어려웠는데 지금은 경희대보다도 좀 더 쉽다고 제가 판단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실제 이제 기출문제를 보게 되면은. 그래서, 어, 유형이 연세대와 경희대는 두 문제 세트형이고, 고려대는 한 문제 독립형이긴 하지만 연세대, 고려대, 경희대가 뭐야? 한꺼번에 충분히 우리가 준비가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실질적으로는 이 연세대 가장 포괄적이고 유형이, 어, 나름대로 좀, 어, 방대하고 난이도도 가장 높은 연세대 준비만으로 충분히 세 대학이 동시에 준비 가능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고려대를 준비하는데, 어, 삼월 초부터, 연초부터 고려대를 갖다가 준비하는 이 방법보다는 어, 고려대 준비하는 수험생이면 연세대도 충분히 영어 자격 기준은 되는 거기 때문에 연세대 위주로 준비를 하고, 어, 서브 개념으로 고려대를 준비하는 게 상대적으로 고려대 문제의 난이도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고대 난이도를 직접적으로 판단하는 것보다는 어려운 연세대 문제를 풀면서 고려대 문제를 갖다 풀었을 때 훨씬 더 고대 문제가 쉽게 난이도가, 어, 이해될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해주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고려대 문제가 갑자기 유형이 한 문제 독립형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 기출문제도 또 누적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풀 수 있는 유형의, 어, 유용성 있는 논, 논술 문제가 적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팁, 어, 대학교 수시논술 한양대 문제와 유사하기 때문에 그걸로도 충분히 좀 준비가 가능하고요. 그것보다는 연세대 더 어려운 포괄적이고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통해서 고려대가 무난하게 준비가 충분히 가능하다. 그 다음에 고려대의 가장 큰 나름대로 위험 요소라고 한다면 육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천삼백 자 내외의 만만치 않은 분량을, 어, 작성해야 된다. 이것만 좀 여러분들이, 어, 어느 정도 극복을 한다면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이번 고려대 편입논술 설명은, 어, 여기까지입니다.